저희는 어린양 마술단입니다. 올해 비티에스만큼이나 바쁜 일정을 저희가 소화 중인데요. 뉴욕 투어 첫 번째 일정으로 어린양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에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어린양 교회 이십 주년, 이십구 주년을 내년에 더욱 힘차게 맞이하라는 의미에서 이번 공연을 준비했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제 옆에 소개해드릴 이분은 저의 마술 파트너 진아 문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첫 번째 마술은요, 바로 연금술입니다. 연금술이란 이제 물체를 변환시키는 마술, 아니요, <laughs> 물체를 변환시키는 마술을 말하는데요. 여러분, 어, 저를 따라서 이제 여덟 박자 이제 박자를 제가 셀 건데 저를 따라서 한번 제가 하는 동작을 따라해드리기 바랍니다. 이 동작은 어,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된 아주 건강 운동이에요. 제가 그 홈페이지에서 발견한 건데 어떻게 하냐면 여덟 박자 하는 거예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머리 두 번, 얍, 얍. 이게 왜 건강 운동이냐? 자, 관절, 혈압, 두통, 날려, 날려. 아, 이런 쉽죠, 쉽죠. 다시 한번 시작. 관절, 혈압, 두통, 날려, 날려. 그러면 아, <laughs> 첫 번째 마술은 저는 여러분들의 머리를 한번 돌로 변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동작 맞춰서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시작. 음악 틀어주세요. 하나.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네, 여러분들의 머리를 돌로 만들어버리는 마술이었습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진짜 돌머리예요. 아직도 이해가 안 되세요? 아직도 왜, 왜 웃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심각한 에, 스톤입니다. 예. 왜 웃는지 옆 사람한테 이따 집에 가서 물어보세요. 예, 왜 웃으시는지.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마술은요. 네, 아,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요. 순간이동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순간이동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요. 두 개의 저금통을 준비했습니다. 두 개의 똑같은 저금통이고요. 어, 둘 다 이제 비어 있는데요. 자, 어, 음악 들어주세요. 네. 자, 보십시오. 여기 두 개의 빈 저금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흔들어 주시죠. 예, 아무것도 없죠. 자, 이 동전을 저금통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네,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빈 저금통입니다. 그렇죠? 비어있어요. 비어있습니다. 자, 제가 그러면 이 동전을 이 저금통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삐리리, 똥! 와! 와! 네, 아, 비어있는 저금통. 소리가 나는 저금통. 네, 이해가 안 되시면 집에 가서 옆 사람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여러분들과 같이 할 마술은요. 네, 저기 어디 갔어? 아, 너무 많아서 못 외우겠어요. 네. 아, 물건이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음악 들어주세요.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 여기에 멀쩡한 막대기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막대기가 여러분이 보는 눈앞에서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보는 눈앞에서 이 막대기가 사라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아자매 어, 이 막대기가 진짜인지 한번 머리에 부딪혀 보세요. 아, 예, 아주 정품 진. 네, 그러면 <laughs> 이, 이 막대기를 이, 이 아무것도 없는 이 천에 여러분 보시는, 아, <laughs> 너무 열심히 보시는 아무 천으로 이 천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숨긴 거 아니죠? 벌써 숨긴 거, 이거 손가락이 긴 게 아닙니다. 네, 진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여러분 하나, 둘, 셋을 하면 이, 이, 이 천을 치워서 여러분들에게 이 막대기가 사라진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와! 음악 왜? 와! 빰빰빠바밤빠바바밤 빰빰 빰빰 빠바. 여러분, 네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마술은 아직 놀라지 마세요. 거짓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물체만 사라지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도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마술은 너무나 위험해서 아무 때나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진아자매가 어디로 이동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아자매의 연락처를 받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구이구 땡땡땡 땡땡땡 맞습니까? 아, 원래 저장되어 있습니다. 예, 예의상 제가 물어본 거예요. 여러분, 이 천은 인카운터 팀에서 허락도 안 받고 빌려온 천입니다. 사람을 가릴 만한 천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세탁해서 다시 갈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우, 다시 할게요. <laughs> 어디로 갈지 두렵지 않으세요? 여러분, 셋을 세면 이 여인이 어디론가로 사라집니다. 하나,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아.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사라져버렸습니다. 어디 갔지? 사라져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의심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사라진 진아자매와 영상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이구. 아, 안 맞, 아, 영상통화면 얼굴을 봐야죠.
너무 너무 신기합니다. 저는 지금 락커펠러 센터 앞으로 순간 이동했습니다. 보시죠.
와.
보이시죠? 그럼 저는 지금 우버를 타고 다시 교회로 가겠습니다.
우버를 타고 지금 막 뛰어들어오는 진아자매입니다. 아, 아, 아. 여러분, 마지막 말씀입니다. <laughs> 이제 교역자 생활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 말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어, 여기 혹시 한 명의 어린이 친구 한 명 같이 마술을 참여할 친구, 저희 가족은 안 돼요. 짜, 짜고 왔다고 칠까봐 사람들이. 헉! 오, 친구 그래요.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나오는 친구 중에 숫자를 알아야 돼요. 숫자를. 숫자를 쓸 수 있다. 나 숫자. 어, 우리 앞 친구 나오세요. 자, 자, 일부터 일부터 백이십칠까지의 숫자가 있어요. 알겠지? 그 중에 너가, 아, 이거 아직 떼어주지 마세요. 원하는 숫자 하나를 마음속에 생각한 다음에 여기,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저는 뭐라고 적는지 보지 않기 위해서 제 눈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고 그 관객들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관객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말하, 여러분 말하시면 안 됩니다. 조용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숫자를 다 보셨습니까? 그러면 화면에 제가 이제 앞으로 화면을 띄워주실 텐데 그 화면에 이 숫자가 있으면 있습니다, 없으면 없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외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화면 보여주세요. 그 숫자가 있습니까? 어, 있어요. 아, 네네네. 두 번째 화면 보여주세요. 그 숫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세 번째 화면 틀어주세요. 그 숫자가 있습니까? 자, 네 번째 화면 틀어주세요. 그 숫자가 있습니까? 네? 없어요. <laughs> 있어요. 없어요. 자, 다섯 번째 화면 틀어주세요. 그 숫자가 있습니까? 자, 그럼 여섯 번째 화면 틀어주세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화면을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의 생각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아, 숫자가 빨려 들어온다, 빨려 들어온다. 정답은, 정답은, 오, 세븐이 보입니다. 십칠! 저는 어린양 마술단이었습니다. 빰. 감사합니다.